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11월 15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시장이 견조하는 흐름을 보이다가 주가가 오늘 하락을 했습니다. 3일 연속으로 계속 약간 조정이 들어오는 그런 흐름이죠. 트럼프 랠리가 일단 소강 상태에 들어갔고요. 그 상태에서 제롬 파월의 발언이 시장에 영향을 미친 걸로 나옵니다. 제롬 파월이 금리에 대해서 매파적 발언을 하는 상황이 있었는데요. 뭐 금리나 서두를 필요 없다, 이런 뉘앙스의 발언을 했죠. 그가 경제는 우리가 금리 인하를 서둘러야 한다는 어떤 신호도 보내지 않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또 인플레이션이 광범위하게 진전되고 있고 노동시장도 예상보다 견조한 상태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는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특히 미국 경제가 최고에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네요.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그저께 57%였는데 어저께 75% 갔다가 오늘 다시 62%, 한 10%씩 움직입니다. 10%씩. 그저께 22%, 20% 정도, 18% 정도 옮겼었는데 이번에 또 한 10% 정도 떨어졌습니다. 미국은 제롬 파월과 트럼프가 서로 안 좋은 사이죠. 안 좋은 사이입니다. 만약에 트럼프가 고금리를 예상한다면 저는 제롬 파월이 저금리를 갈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지금은 또 다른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트럼프 랠리 후 일단 소강 상태가 진입을 한 상태인데요. 우리나라는 트럼프 랠리 때 전혀 반응을 안 하고 오히려 거꾸로 간 상태가 됐는데 또 미국 하락에 또 우리 영향을 받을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환율과 지대한 영향이 있는데요. 야간에서 환율이 1,400원을 살짝 이탈하는 듯 하다가 종가는 또 1,404원에 끝납니다. 1,400원에서 싸움이 계속 싸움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 관찰 대상국으로 또 재지정됐다고 하죠. 무역에서 흑자가 150, 150억 달러 이상이면은 미국 대미 수출에서요. 그러면 지정이 되는데요. 일단 그런 부분에서 지정이 또 됐다고 합니다.
오늘도 우리나라 시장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좀 봐야 되는데요. 일단 미국 시장 보면 테슬라가 하락의 원인이었죠. 지난번 테슬라가 연인을 뭐 9%씩 오르더니 오늘은 5% 또 내렸습니다. 어저께 6% 내리고 오늘 5% 내렸습니다. 아마 상승폭에 대한 일부 되돌림이 있어야 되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트럼프가 되니까 정권 인수팀이 형성되겠죠. IRA라고 해서 인플레 감축법, 그거에 따라서 전기차 그 구매 시 $7,500를 지급하는 보조금 제도가 있어요. 이제 그거를 혜택을 폐지하는 방안을 뭐 논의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런 게 되면은 실제로 소비자들 입장에 되게 안 좋은 거잖아요. 왜 표를 찍어줬을까요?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뭐 이해할 수 없는 선거죠. 그렇죠? 이건 일반인들 차량 사면 $7,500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보조금 폐지가 되니까. 근데 이런 게 손해가 개인들한테도 오는데 왜 트럼프가 됐을까? 너무 궁금합니다. 우리가 미국에서 직접 살지 않고 밖에서 보는 뉴스만 봐서 그 분위기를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애플은 또 1.3% 올랐고요. 또 엔비디아 0.6% 올랐습니다. 근데 테슬라가 5.7% 내리니까 이 두 종목 요만큼 오르는 것 갖고는 그 테슬라 하락을 막을 수가 없죠. 왜냐면 테슬라가 거의 1조 달러가 다 됐기 때문에 다른 종목도 조금 하락하면 주가의 영향이 뭐 상당히 있을 수 있다, 이런 해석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시장은 다우와 나스닥을 좀 목표성이 있죠. 지금 다우, 나스닥은 옆으로 좀 기울었습니다. 3일 연속으로 좀 조정이 들어오고 있죠. 5일선 살짝 이탈했고요. 다우도 5일선 이탈했습니다. 그렇지만 뭐 여기가 깨져야 진짜죠. 여기서 저항을 받고 밀렸다가 올라가가 돌파해서 간 거기 때문에 여기 깨질 때까지 사실은 뭐 추세가 깨졌다 뭐 이런 의미를 할 수 없죠. 근데 이제 월봉상으로 보면은 여기 찍고 지금 내려오고 요 목표치를 찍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이제 횡보 내지 하락과 이렇게 이런 파동이 나와야 되는데요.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 되니 며칠 안 되는데 이게 벌써 나올 수 있을까? 이것도 좀 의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어쩌면 이게 이렇게 돌파돼서 요 연장선까지 가지 않겠나라는 생각도 하는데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미국 시장의 목표치는 원래 44,400 정도였습니다. 저는 사실 이번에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왜냐면 미국 시장은 분명히 갈 걸 알고 있었거든요. 누가 되든 당선이 되든 미국은 갈 걸 알고 있었고 공개방송에서 그 얘기를 했는데 우리나라 시장이 생뚱맞은 일을 벌어지면서 글로벌에서 왕따가 돼버리는 상황이 돼서 지금 당황스럽습니다. 우리나라만 뭐 대세 하락으로 가나에 대한 의문점도 좀 갖고도 있고요.
지금 이해가 안 됩니다. 솔직히 말하면. 물론 뭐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올리고 뭐 강달러 하면 우리나라 환율 올라가고 또 관세로 인해서 무역 흑자가 줄어들고 뭐 여러 가지, 또 거기다 칩스법을 폐지하게 되면 반도체 기업에 좀 어려움, 또 2차전지 어려움, 뭐 이런 것들이 뭐 다가올 거다라는 그 느낌은 알 것 같아요. 그건 알겠는데 사실은 아직 바이든 대통령 기간이고 인수위가 아직 인수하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정권이 들어가는 건 내년 2월인가라고 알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그 사이에 바이든은 바이든 나름 조치를 취할 수도 있거든요. 물론 레드십이라 그래서 상하원을 완전 공화당에 장악한 상태가 돼서 언제든지 법안을 폐지할 수도 있는 게 뭐 시장이니까 그것까지 한번 감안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시장은 항상 상황이 되면 거기에 맞게 대응하는 법, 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기는 법인데요. 너무 시장이 트럼프에 대해서 움츠린 그런 상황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있습니다. 또 그 국회에서 뭐 금투세라든가, 그렇죠? 뭐 밸류업에 관련 법안 뭐 이런 것들 통과가 좀 안 되고 있는 것도 문제가 되고 있죠. 항상 보면 물론 정치적으로 자기한테 이익이 되면은 빠르게 하고 자기 이익이 안 되면 서서히 하는 뭐 그런 게 좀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상황이 아닐까 생각도 듭니다. 이거는 사실 향후 어디가 집권해도 도움이 안 되거든요. 경제에서만큼은 초당파적인 행동을 하는 게 서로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 지금 시장이 너무 눌리게 되면 누가 집권해도 힘들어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상태에서는 뭔가 답변이 정부에서 국회에서 나와야 기회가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오늘 어저께 4만 전자 깨졌습니다. 49,900원에 끝났죠. 100원 이탈한 5만원인데 장 초반에는요 2.3% 올랐다가 밀렸습니다. 어저께 아마 제가 생각에는 만기 영향이 좀 컸던 것으로 좀 봅니다. 시장에서는 지금 45,000원 얘기도 솔솔 나왔었거든요. 기술적으로는 가능했습니다. 기술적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되면 대주주 담보 물량 문제가 돼서 시장이 상당히 어려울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외국인이 연일 순매도하고 있고요. 시총이요 540조까지 갔었거든요. <laughs> 300조 돼요. 300조. 반토막 났습니다. 반토막. 기술력에 대한 의구심, 이게 삼성전자의 하락 원인이라고 하죠. HBM 하나로 기술력에 대한 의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HBM. 특히 D램의 강자인데 D램을 수직으로 만든 HBM에서 답변을 못 찾고 있다는 거죠. 뉴스를 보면 TC 뭐 어떤 거가 문제가 돼서 그렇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뭐 2년 전부터 벌써 뭐 어떤 회사에 제품을 납품하면은 반품도 있었다고 하는 뭐 그런 뉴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맞는지 하는 의문도 생깁니다. 그래서 어쨌든 삼성전자가 벗어날 수 있는지가 이제 관건입니다. 삼성전자 반도체에서 어떤 승부수를 띄울지. 요즘 보면은 원점으로 전영현 뭐 부회장인가요? 원점으로 돌아가서 생각하자 뭐 이런 얘기하죠. 기본을 지키자. 그게 맞죠. 네, 기본을 지키는 게 맞습니다. 어쨌든 삼성전자가 저는 그래도 너무 저평가 아니냐. PBR 1 밑으로 떨어지고 있거든요. PBR 1 밑으로 청산가치가 1보다 못하다는 얘기입니다. 청산가치보다 못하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가격이. 그럼 완전히 이게 기회일 수도 있다 생각하는데 너무 떨어지니까 뭐 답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근데 기술적으로는 이 지점에서는 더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고 판단하거든요. 어제 그래서 맞고 떨어졌는데 오늘 회복을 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개인들 곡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코스닥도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기관은 또 코스닥을 매수를 했습니다. 어제 기관은 또 코스닥 어제 대량 매수합니다. 대량 매수. 프로그램도 어제 코스닥에서 많이 샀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기관들이 시장을 방어하려는 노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들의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되지 않겠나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